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치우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영적으로 깨어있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세기 영국 런던에 대정전이 일어났을 때 도시에 설치된 보안 시스템과 감시 카메라는 모두 먹통이 되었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범죄율은 급격히 높아졌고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던 악한 행동들이 대담하게 나타났습니다. 어두움은 죄가 숨쉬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적 어두움 속에서는 죄가 조용히 자라며 우리의 영혼을 잠들게 합니다. 바울은 에베소와 오늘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나라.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부르심을 듣고 빛이신 예수 안에서 깨어있는 성도로 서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깨어서 잠자는 세상 가운데 빛이신 예수님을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우선 빛이신 예수 안에서 자녀들은 빛을 드러내며 어두움을 책망하랍니다. 13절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빛으로 묘사합니다. 어두운 방 안에 빛이 비추어지면 금방 밝아지고 어두움이 사라집니다. 빛의 자녀들의 삶은 빛을 드러내어 어두움을 몰아냅니다. 지금 캄보디아의 아주 악한 세력들이 인신매매, 고문, 학살 등 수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악행을 행했습니다. 매스컴을 통해서 이 모든 악한 세력들과 그들의 행동이 밝히 드러나자 그들은 자신의 행동이 드러나자 도망치고 숨고 감추려 합니다. 그러나 일단 빛이 드러나면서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동시에 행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캄보디아에 예수의 빛이 비춰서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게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일단 빛이 드러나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동시에 행해집니다. 인간은 악하고 이기적입니다. 우리도 죄에 노출된 환경에 있으면 금방 죄의 유혹에 넘어집니다. 항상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빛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항상 빛의 열매인 착한 행실을 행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행할 때 빛이신 예수님이 드러나게 되고 어두움이 책망받게 됩니다. 지금은 문화의 타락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핸드폰, 게임, 스포츠, 섹스, 영화, 먹방, 쇼츠, 돈 등 나쁘게 사용하면 타락된 문화가 매순간 우리 영혼을 유혹하고 좀먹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빛의 자녀들과 함께 빛을 드러내야 합니다. 어두운 세상에 예수님을 드러낼수록 어두운 세력의 실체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은 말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우리는 단순히 빛을 비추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그 빛 자체가 된 것입니다. 빛은 존재만으로 어두움을 몰아냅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어두움은 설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존재가 직장, 가정, 교회, 세상 속에서 빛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난다. 빛은 단순히 밝히는 것이 아니라 폭로해버립니다. 그러기에 세상은 진리를 싫어합니다. 하지만 성도는 악을 보고도 침묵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으로 책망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집벽에 곰팡이가 생겼는데 거실 조명이 어두우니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사온 주인이 밝은 LED 조명을 켜자 숨겨진 곰팡이가 다 드러났습니다. 그는 깜짝 놀라 곧바로 벽을 청소했습니다. 빛이 들어오면 숨겨진 부패가 드러납니다. 성도는 세상 속에서 온유하지만 확실하게 거룩함을 드러내고 죄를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정죄하지는 않으셨지만 죄는 단호히 책망하셨습니다. 우리도 세상에 대하여 정죄가 아니라 사랑과 진리로 겸손히 세우는 태도로 죄를 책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두운 세상에서 영적으로 깨어 일어나 예수의 빛을 드러내라. 이 세상은 하나님과 분리되어 어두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 세상 사람들을 죽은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에 관한 영적 감각이 없고 죽어있는 도덕적으로 타락한 자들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은 잠자는 세상, 죽은 세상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깨어나서 에게이레 라는 말입니다. 즉 회심하여 예수님의 빛을 드러내라고 합니다. 빛의 자녀들은 깨어 일어나서 빛을 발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영혼을 깨어서 일으켜 주십니다. 이것은 전적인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회심하고 회개하고 칭의와 성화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안에서 예수님께서 일하시고 행하시는 은혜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예수의 빛은 말씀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세요. 삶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막힌 홍해길이 열립니다. 기도가 응답됩니다. 막힌 인간관계가 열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빛이 비춰지기 시작합니다. 성령으로 열방의 복음의 빛이 비춰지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영적으로 깨어 일어나 예수의 빛을 드러내라. 영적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경건의 감각이 무뎌진 상태입니다. 기도가 사라질 때, 말씀에 감동이 없을 때, 죄에 무감각할 때, 예배가 형식이 될 때, 우리는 이미 영적 잠에 든 것입니다. 바울은 경고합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깨어있는 성도는 말씀에 민감하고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며 죄를 경계하고 시간을 아끼며 예수의 빛을 반사합니다. 한 마을에 밤마다 어둠이 되면 도둑이 드러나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센서 조명 한 개가 설치되었습니다. 조명이 켜지는 순간 도둑들은 더 이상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어두운 밤이라도 한 줄기 빛이 있으면 악은 힘을 잃어버립니다. 성도 한 명의 깨어있음이 가정과 교회와 지역과 나라를 살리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있을 수 있습니까? 우선 말씀과 기도로 항상 깨어있습니다. 말씀은 빛의 등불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기도는 영적 산소입니다. 기도가 멈추면 영혼이 잠들기 시작을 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의 민감함에 회복하라. 세상의 잡음보다는 성령의 속삭임이 더 크게 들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늘 귀 기울이면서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죄와 싸우라. 조그만 죄를 방치하면 영혼이 좀먹기 시작을 합니다. 그럴 때마다 회개하면서 영혼을 깨워서 영적으로 민감해지고 영적인 알람이 작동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공동체 안에서 깨어있으라. 우리는 요즘은 개인주의 시대가 돼서 혼자 있고 혼자 즐기고 혼자 밥 먹고 하는데 이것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혼자 있는 이리보다 무리 안에 있는 양이 더 안전합니다. 교회 모임과 예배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기독교 모임을 우습게 여기지 마시고 그 속에 내가 들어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귀하게 여기십시오. 본문은 마지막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춰주시리라. 우리가 깨어 일어나고 일어나려 결단할 때 빛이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 가정과 직장과 세대와 교회와 나라가 밝아지는 것입니다. 캄캄한 산속 오두막 속에서 한 사람이 작은 성냥을 켰습니다. 그 작은 불꽃 하나가 사람의 길을 보이게 하고 공포를 사라지게 하고 방안을 비추었습니다. 성도 한 사람이 깨어나면 한 가족이 깨어나고 한 교회가 깨어나고 한 시대가 깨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셔서 놀라운 기적을 맛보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영적으로 잠든 자를 깨워주시고 죄를 책망하고 빛을 드러내는 주님의 빛의 자녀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 예수여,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시고 가정을 살려주시고 교회를 살려주시고 이 민족을 살려주시고 말라위 땅에 우리 말라 예수 목장교회가 든든히 서서 그들 가난과 질병 속에 있는 그들을 깨워주시옵소서. 속히 통일이 되어 우리 민족이 하나가 되어 전 세계의 복음의 빛의 사명 감당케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